네, 안녕하세요. 오토케TV입니다. 오늘 준비한 제품은 바로 요겁니다. 보야의 최신 제품 BY-UM4 콘덴서 마이크인데요. 이렇게 구부러지는 구즈넥이라고 많이 부르죠. 구즈넥, 거인목인가요? 구즈넥이 flexible, 자유롭게 목을 구부릴 수 있는 전지향성 콘덴서 마이크입니다. 네, 우선 구성품 보면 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여기가 분리가 되는 윈드스크린이 있습니다. 윈드스크린 보시면 이렇게 좀 밑에 고무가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떨어뜨리면 이렇게 서요. <laughs> 재밌지 않습니까? 하다가 딱 섭니다. 네. 한번 이렇게 끼워 보겠습니다. 밑에 고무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해서 쏙 끼우시면 간단하게 들어가고요. 네, 이 3.5mm 4극 TRRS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 이 스마트폰이고요. 이렇게 3.5mm 이 구멍에 마이크를 그냥 이렇게 꽂으면 바로 마이크가 작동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각도에서 뭐 이렇게 필요한 방향으로 이렇게 손쉽게, 느낌이 좋네요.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. 뭐 그리고 이 마이크 자체가 전지향성 마이크이기 때문에 이 이제 반경 360도에 있는 모든 소리를 담아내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과도하게 방향 조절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면 오디오 테스트를 이 삼성 기종인데요. 스마트폰 내장 마이크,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이 UM4, 네, BY-UM4, 그리고 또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 BY-MM1 요거랑 한번 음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스마트폰 마이크로 녹음이 되고 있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. 여기 마이크가 있고 제가 한 20cm 정도 떨어져 있고요. 네, 스마트폰 기본 내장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걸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. 자, 지금은 스마트폰 내장 마이크고요. 똑같은 위치에 있을 때 지금 네, 여기 메시지가 떴거든요. 지금 이제 바뀌었습니다. 이 UM4로 소리가 바뀌었어요. 제가 말하고 있는 쪽으로 조금 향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. 네, 오토케 TV입니다. 오늘은 보야의 최신 제품 BY 빼기 BY-UM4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이게 전지향성 마이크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놓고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. 네, 똑같겠죠? 아마 똑같죠? 네, 또 방향을 또 바꿔서도 위치는 같고, 네, 거리는 같고 방향은 이제 반대로 됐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녹음을 하면서 이렇게 좀 구부려 보고 이런 소리들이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궁금하네요. 그리고 조금 멀리서 화면 밖으로 나갈 정도로 한번 멀리 한번 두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이 정도면은 한 1m 정도 되겠는데 1m 정도에서, 이거 안 보이니까 요 정도 있습니다. 네, 1m 정도에서 떨어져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오토케TV입니다. 네, 1m 정도 떨어져서 BY-UM4 마이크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. 1m 정도 떨어졌을 때 이 스마트폰 내장 마이크 소리도 좀 궁금한데요. 한번 다시 빼서 그러면 지금 아마 이제 내장 마이크로 들리고 있을 거예요. 네, 스마트폰 내장 마이크의 소리고요. 네, UM4의 소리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네, 구멍을 못 찾고 있죠. 네, 찾았습니다. 네, 다시 UM4의 소리로 돌아왔습니다. 네, 어떻습니까? 네, 여기까지 한번 테스트 해보고 UM4와 BY-MM1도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죠. 빼고 여기를 이 MM1 마이크는 지향성 마이크예요. 네, cardioid 방식의 방사형 지향성 마이크이기 때문에 한번 제가 20cm 정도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 사실 안 되는데, 네, 손으로 잡았을 때 잡으면 좀 양해해 주시고요. 네, 20cm 정도에서 말하고 있습니다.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BY-MM1 소리입니다. 마이크 테스트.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또 UM4로 연결을 해볼게요. MM1은 이제 뒷부분으로 얘기를 하면 아마 소리가 좀 줄어들 거예요. 그죠? 지향하고 있는 방향의 소리를 집음하기 때문에 하나 둘 하나 둘 BY-MM1 이후에 하늘로 향했을 때 소리입니다. 네, 그렇기도 하고 이 BY-MM1은 이렇게 거치대가 꼭 있어야 사용할 수가 있겠죠. 네. 그런 점이 있고요. 이 상태에서 다시 똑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또 해봐 드리겠습니다. 계속 반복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 네, 같이 소리를 한번 다양하게 녹음해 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BY-UM4 마이크 소리 테스트였습니다. 자, 이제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. 네, 오늘 BY-UM4 마이크 살펴봤습니다. 네, 오토케 TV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